안녕하세요. 지난번에는 프로필 촬영에 대해서 우리가 좀 다뤄봤는데요. 프로필 사진이야 자기를 소개하는 사진이니까 의상이나 뭐 포즈나 과하게 하지 않죠? 그럼 화보는 무엇일까요? 일단 쉽게 매거진 속의 화보를 설명을 드리면 자세히 보시면은 맨 앞장에 제목이 적혀 있습니다. 그 화보의 제목이죠. 그 주제에 맞는 모델을 구해야겠죠? 모델을 선정을 하고 의상을 준비합니다. 그리고 헤어, 메이크업 의상에 맞게 준비하시면 이제 포토그래퍼가 조명, 무드, 포즈까지 해서 화보라는 게 만들어지는 건데요. 화보는 단 한 장으로 끝나는 일은 없고 짧게 6페이지부터 길게는 12페이지, 20페이지 뭐 이렇게 장피로 간답니다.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찍는 일반인 화보란 무엇일까요? 또 비슷하게 어떤 주제를 정하시면은 거기에 맞는 의상, 그 다음에 헤어 메이크업을 하시고 장소가 스튜디오인지 로케이션인지를 정하신 다음에 촬영을 하시면 되는데, 오늘 저는 스튜디오에서 촬영하는 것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이 화보는 특별한 사진이니까 아무래도 자기 자신을 특별하게 기록하고 싶을 때 찍으셔야겠죠? 혼자 찍으셔도 되고 가족분들, 뭐 친구분들 여러 가지로 화보를 촬영하실 수 있고요. 화보를 찍으시려고 마음을 먹으신 분들은 제일 먼저 내가 어떤 분위기에 어떤 연출의 사진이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걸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시고 거기에 맞는 이미지 사진을 준비하셔도 됩니다. 사진을 준비하실 때 여기까지만 나온 사진을 다 준비하시더라고요. 여기까지만 나오는 사진은 화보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 그러면 프로필 사진에 가깝다고 할 수 있겠어요. 전신이 나온 사진이나 앉아서 뭐 하프 샷, 무릎까지 나오는 사진 이런 거 여러 가지를 스튜디오 안에서 찍은 사진들로 모아서 포토그래퍼한테 보여주시는 것도 방법이겠습니다. 그러면 거기에 맞는 의상들을 준비하셔야겠죠. 제가 영상 찍을 때마다 너무 블랙 옷을 많이 입어가지고 좀 민망한데요. <laughs> 제가 옷이 다 블랙 옷밖에 없습니다. 하지만 화보를 찍으실 분들은 평상시보다는 좀 더 화려한 옷을 입으셔야 돼요. 그래야 좀 더 화사하고 좀 더 드라마틱하게 사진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특별한 촬영을 하시는 거니까 뭐 예를 들어 기타를 평소에 치신다거나, 저 같은 경우는 포토그래퍼이기 때문에 어떤 사진을 찍을 때 항상 <laughs> 카메라를 이렇게, 여러분 중에 카메라 수집하시는 분들도 많고 사진 찍는 거 취미이신 분들도 많잖아요. 뭐 카메라를 가져오셔도 되고 아주 아끼는 핸드백 같은 거 가져오셔서 들고 찍으셔도 되고 여러 가지 소품도 준비하시면 좋습니다. 제가 촬영했던 분 중에 한 분은 테니스 선수였다가 은퇴를 기념하는 화보를 찍으셨는데 라켓을 가져오셔가지고 그 라켓을 이용해가지고 정말 너무 귀엽고 깜찍한 화보가 나왔었습니다.
사실 스튜디오 촬영이라는 거는 가장 난이도가 높은 촬영 단계입니다. 왜냐면 이 텅 빈 공간에 인물만 꽉 채워서 사진에 힘을 줘야 되기 때문에 아주 작은 디테일, 디테일, 디테일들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어 줘야지 좋은 사진이 되고, 또 그게 조금 엇나가면 약간 뭔가 애써서 찍었는데 별로 마음에 안 든다. 그렇기 때문에 찍는 사람도 엄청 고난이도의 사진을 찍는 거고, 찍히는 사람도 마찬가지겠죠. 손끝 동작 하나, 눈빛의 연기, 입모양, 바디 전체적인 실루엣 등등이 모여서 좋은 사진을 만드는데, 그렇기 때문에 의상도 여러 벌 준비하셔가지고 포토그래퍼랑 상의하시고 자기한테 잘 어울리고 또 사진이 잘 실루엣이 예쁘게 나올 수 있는 의상을 여러 개 준비해서 가져가셔야겠죠. 슈즈도 잊지 마시고요. 저희 사진가들은 돈 받고 촬영하는 거기 때문에 최선을 다합니다. 원하는 이미지가 정확하게 있으시면 그 비슷한 이미지를 많이 찾아 가지고 가셔서 사진가하고 많이 상의하셔가지고 좋은 사진 많이 찍기를 바랍니다.